한번 찍을 거야.
냥이랑 동영상 촬영 중이야. 이제 움직여봐.
아, 뱀이다! 왜 도망쳐! 와! 와! 도망쳐, 도망쳐! 야, 진짜 멈춰!
가자. 이제 커피숍으로 가자.
안녕!
안녕 여러분. 와, 하늘 이쁘다. 커피숍으로 가자. 이리 와. 이제.
아빠, 저거 뭐야?
왜? 어? 이거 쇠로 만든, 고물로 만든 소 같은데, 황소. 쇠붙이로 그냥 여러 가지 쇠로, 버려진 쇠로 만든 거야? 못 쓰는 쇠로. 황소를 멋지게 만들었다, 맞지?
아빠, 저기 물이야.
응?
물이야.
어, 물이야 이게.
물고기 산다.
물고기 있어?
어.
없는데?
아니, 나 저 물고기 뛰어다니는 거 봤어.
소금쟁이지. 물고기 어딨어 그게.
그죠?
소금쟁이잖아, 소금쟁이. 위에.
아하.
어. 물 위에서 가, 여기 있네. 소금쟁이잖아, 소금쟁이. 물고기는 안 살아 여기.
조금,
가자. 비가 많이 와서 물이 고였나봐. 들어가자.
아, 다.
들어가서 시원한 거 먹을까? 뭐 먹을 건데? 유등 카페에서 뭐 먹을 건데? 이쪽으로 와. 유등 카페 팔월 이십일일 오프.
아하. 어,
유등 카페 들어가 봅시다. 로이가 저번에 저거 만졌잖아.
뭐, 뭐?